Brothers and sisters. Our Heavenly Father, our h e a v e 하하 y Father, our Heavenly f a t h 해 r our h e a v 에 n l y Father, 하 u r h e 고 v e n l y f a 는 h e r our Heavenly Father, our Heavenly Father, our h 기 a v e n l y 또한 그들이 그 길에서 벗어나기 시작할 경우 다시 속히 그 길로 인도하기 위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십니다. 젊은 감독으로 봉사하면서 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들이 어릴 때 그들을 강화하고 재빨리 구조하기를 원하시는 이유를 분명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제가 듣고자 했던 많은 젊은이들을 대표하는 한 젊은 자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감독실에서 저와 마주앉아 자신의 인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여덟 살때 침례를 받았고 교회 회원으로 확인받았다고 했습니다. 그후 20년이 넘는 20년이 넘는 세월에 대해 이야기하며 눈물을 보이기 시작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유쾌해 보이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면서. 제 얘기를 걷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다지 중요해 보이지 않는 계명들을 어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약간의 슬픔과 죄책감이 있, 느껴졌지만, 친구들 사이에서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는 새로운 느낌이 들면서 때때로 다짐했던. 회개해야겠다는 결심은 점점 더 중요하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점점 더 심각한 계명을 어기면서 행복하고도 영원한 집에 대한 꿈은 사라져 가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고통 속에서 저와 마주 앉았습니다. 자신이 갇혀 있는 죄의 재해 덫에서 제가 구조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덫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행사하고 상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여 주님의 속죄를 통해 깨끗해지고 변화하고 강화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일이 가능하다고 간증했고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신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인 인생의 초반에 또한 길에서 처음 벗어나기 시작했을 때 신앙을 행세했다면 그토록 어렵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릴 때 예수 그리스도와 회복된 복음에 대한 신앙을 키울 수 있는 길을 제시해줌으로써 그들에게 가장 큰 도움을 줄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이 그 길에서 벗어나면 신앙의 불꽃이 사그라지기 전에 재빨리 되살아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 기회가 끊임없이 올 것입니다. 구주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영의 자녀들이 죄와 사탄이 자네는 안개 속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위험한 여정을 묘사하시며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문으로 들어가라. 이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사랑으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예견하셔서 그들이 가는 길에 인도와 구원의 손길을 마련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안전한 길로 만들고 보여주기 위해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이 시대에는 토마스 에스몬슨 회장님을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몬슨 회장님은 어린 시절부터 그 길에 머무는 법을 배우셨으며 슬픔에 빠진 자들을 구조할 방법도 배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을 강화하고 필요한 경우 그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도록 우리를 다양한 곳에 배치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임무는 가정에서의 임무입니다. 그러한 임무가 중요한 이유는 가족에게는 자녀가 인생을 시작할 때 집으로 향한 굳은 발걸음을 내딛게 해줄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 형제자매 여러분. 조부모, 이모, 삼촌 등은 가족의 본질인 사랑의 유대관계를 통해 더욱 강력한 인도와 구조의 손길을 주도록 마련되었습니다. 자녀가 8세가 될 때까지는 가족이 유리한 입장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속죄로 보호받는 그 기간 동안 사탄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어둠의 왕계로 숨기지 못합니다. 그 소중한 기간 동안 주님께서는 어린이들을 영적으로 강화하는데 도움을 줄 초등의 영원도를 부르셔서 가족들을 도와주십니다 또한 아론신권 소유자를 통해 성찬을 집행하게 하십니다. 성찬 기도를 통해 어린이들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영을 지닐 수 있다는 약속을 듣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유혹이 올때 거기에 맞서고, 곧날 다른 사람들을 구조할 힘을 갖게 됩니다. 교회의 많은 감독들은 와디에서 가장 강한 사람들이 초등 해에 있는 각각의 어린이들을 위해 봉사하도록 부름을 주라는 영감을 받습니다. 그들은 어린이들이 신앙과 간증으로 강화되며, 10대가 되었을 때 구조할 필요성이 줄어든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탄탄한 영적인 기반이 평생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 모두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단한 명의 어린이라도 아는 모든 회원들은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초등에서 공식적으로 부름 받을 필요 없습니다. 나이 제한도 없습니다. 그러한 모범을 보인 한 젊은 여성은 젊은 시절 정의반 모토를 세우는 데 도움을 준 초등의 본부 임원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린이들을 위해 지치지 않고 봉쇄했습니다. 거의 90세가 될 때까지 자원에서 와드 초등에서 봉쇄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녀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모범을 보았습니다. 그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단순한 원리들을 배웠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녀의 모범을 통해서 성신을 느끼고 인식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혹을 이겨내기 위한 신앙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들이 구조를 필요로 할 가능성은 줄어들었으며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구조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녀들이 어렸을 때 저는 기도와 성신에 대한 단순한 신앙의 힘에 대해 배웠습니다. 큰 아들이 아직 침례를 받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저희 부부와 초등의 교사와 신권 지도자들은 그가 성신을 느끼고 인식하며 어떻게 하면 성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도록 돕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제 아내나 아들에게 글 읽기를 가르쳐 주시던 한 여성 분의 집에 아이를 데려다 주었고 퇴근길에 제가 그 아이를 데리러, 데리러 갈 계획이었습니다. 아들의 공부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찍 끝났습니다. 그는 집에 가는 길을 안다고 확신했고 그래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말하기를 그는 자신감에 넘쳤고 혼자서 간다는 게 마음에 들었다고 했습니다. 몇 킬로미터쯤 갔을 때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지나가는 차들의 불빛이 눈물로 번져 보였던 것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이, 어린 아이가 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더 이상 자신감을 가지고 혼자 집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하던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뭔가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도로에서 벗어나 어둠 속에 잘 보이지 않는 나무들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을 장소를 찾았습니다. 덤불 저편에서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두 명의 젊은이가 그의 울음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다가오며, 도움이 필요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길을 잃었고 집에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집 전화나 주소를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모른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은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이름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들을 근처에 살고 있는 자기 집으로 데려가 전화번호 부에서 우리 가족의 성을 찾았습니다 전화를 받고 서둘러 아들을 구조로 가면서 저는 제 아들이 집으로 오는 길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친절한 분들에 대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길을 잃었을 때 도움을 받게 될 것이라는 신앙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가르침을 받은 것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으며 그 신앙 덕분에 그는 셀수 없이 많은 경우에 안전하게 인도되고 구조의 손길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왕국에서 구조와 구도자들의 모형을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지혜를 통해 종들에게 영감을 주셔서 십대 시절 동안 우리를 강화해줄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을 계획하고 가장 뛰어난 고도자들을 배치하도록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두 가지 효과적인 프로그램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는 청년을 위한 개인 발전 프로그램이고 다른 하나는 아론 신권 소유자를 위한 하나님에 대한 의무입니다. 우리는 자라나는 세대의 청소년들이 커다란 영적인 힘을 키울 수 있는 자신의 잠재력을 깨달도록 격려합니다. 또한 이 청소년들에게 관심을 가진 분들이 그들을 돕기 위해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일들을 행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이 교회의 미래를 짊어질 청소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개선된 부분이 있지만 프로그램의 목적은 변함이 없습니다. 몬슨 회장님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배워야 할 것을 배우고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향하고, 마땅히 되어야 할 것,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청력개인발전기록부는 그 목적을 분명히 제시해줍니다. 개인 발전 프로그램에서 제시하는 여덟 가지 청력 가치관을 통해 여러분이 누구이며 왜 지상에 있었는지, 그리고 성전에 가서 성스러운 성약을 맺을 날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의 딸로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더욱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년들이 결심을 하고 그 결심을 이행하며 부모님이나 지도자에게 자신의 발전 상황을 보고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약속도 담겨 있습니다. 개인 발전 프로그램은 기도하고 경전을 공부하며 봉사하고 일지를 작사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앞으로 여러분의 일상에서 습관으로 자비, 자리 잡을 것이며. 이러한 습관에 따라 생활하면 간증이 강화되고 온 생애 동안 발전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아론 신권을 지닌 청남들을 위한 하나님에 대한 의무 프로그램은 강화되었으며 좀더 뚜렷한 초점이 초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모든 아론 신권 직분을 위한 한 권의 간단한 책으로 통합될 것입니다. 청남과 청남 제도자들은 이 새로운 책을 받게 되고 이것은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이것들은 청남들의 간증을 강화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굳건히 해주고. 그들이 자신의 신권 의무를 배우고 그것을 완수려 하는 소망을 갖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또한 부모님과 그의 지도자와 정원의 멤버들과의 관계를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이두 프로그램 모두 청소년이 스스로 노력하는 데더큰 책임을 부여합니다. 청소년들은 누구에게도 쉽지 않을 일들을 배우고 하도록 권유받습니다. 청소년 시절에 대해 생각해 볼때 저는 그토록 어려운 일을 하도록 요구받은 기억은 없습니다. 때때로 그런 어려운 일들을 하도록 권유받은 적은 있지만 가끔 있었을 뿐입니다. 이두 프로그램은 일관성 커다란 노력 수년에 걸친 표현과 영적인 경험을 요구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자 이 책들의 내용이 주님께서 자라나는 세대와 그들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를 신뢰하신다는 증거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러한 신뢰를 받아 마땅하다는 증거를 보았습니다. 여러 방문을 통해 저는 아론 신권청원회가 이 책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배우기 단계를 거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결심한 일을 행하고 자신들이 영적으로 어떻게 변화했는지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들으며 분명히 느낀 것은 청소년들이 스스로 어떻게 강화되었는지 간증하는 것을 들으면서 아버지, 어머니, 지도자, 친구들, 심지어 회장들까지도 영으로 감동되었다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은 간정을 나누면서 고양되었고, 그들을 고양시키고자 노력한 사람들도 그러했습니다. 청년 청녀 프로그램에도 청년들의 영적인 힘을 키우고 그들을 도울 길을 주는 효과적인 방법들이 들어 있습니다. 개인 발전 프로그램은 청년들이 성전 의식을 받기 위해 준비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들은 어머니와 할머니와 교회 안의 모든 우런 여성들의 모범을 통해 배웁니다. 저는 부모들이 딸이 하는 모든 훌륭한 일에 주목하고 감사함으로써 딸이 목표와 꿈을 이루는 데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보았습니다. 며칠 전 저는 하나머니가 어린 딸과 함께 뛰어난 여성의 표범이 된 것을 표창받기 위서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제게 그것이 어떤 의미를 주었는지 들려주었을 때 저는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인정하고 격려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청년들에게 소줄수 있는 가장 최고의 도움은 그들이 하나님의 집에 이르는 길을 걷고 있으며 그들이 해낼 수 있다는 우리의 확신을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길이 가파르고 때로는 험난하기 때문에 때때로 그들은 좌절하거나 발을 헛디디기도 합니다. 때로는 자신들의 목적지에 혼란스러워하고 관, 영원한 관점에서 볼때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목표를 위해 헤맬 수도 있습니다. 이 연관받은 프로그램은 청소년들이 성신의 동반을 구하고 인도받도록 그렇게 할또 길에서 헤맬 가능성을 낮추어 줍니다. 청소년들에게 우리가 줄수 있는 최선의 충고는 그들이 하나님의 영에 의해 인도되고 바로 잡아질 때에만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명하다면 성신의 동반을 불러 모든 일을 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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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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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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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하나님께서 인정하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만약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 공고해야 하는 느낌이 들면 그들은 그 공고에서 사탄이 그들을 그 길에서 더 벗어나게 할수 있는 힐책과 거부가 아닌 우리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모범은 그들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의 은사들을 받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경전과 살아계신 선지자의 말씀을 상고해야 됩니다. 단지 소망이 아닌 성향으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런 다음 하나님과 한 우리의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속죄를 통해 우리의 삶에 주어진 축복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눔으로써 그들을 고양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주님께서 그들의 삶에서 기대하시는 한결같으며 지속적인 충실함을 우리 자신의 삶에서 모범으로 보여합니다. 그렇게 할때 우리는 그들이 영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확신, 즉 끊임없이 노력하며 사랑이 많으신 구조와 하나님로부터 으 다음과 같은 말씀을 듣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얻도록 될 것입니다. 잘하였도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라. 그리고 그들을 돕는 우리들은 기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저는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을 사랑하심을 간장드립니다. 이 왕국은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신권 열쇠로 회복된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토마스 에스몬슨 회장님은 오늘날 주님의 선자이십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참된 교회에서 영감받는 지시를 따를 때 우리 교회의 청소년들과 그들을 돕고 사랑하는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가 계신 집으로 안전하게 인도될 것이며 가족들과 함께 기쁨 누리게 누리며 살게 될 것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